지난번에 선생님이랑 얘기했던 게 국민대 선생님이 빵꾸에 임산생명공학
네. 예. 예, 예, 펑크. 예.
과로 넣으라고 그러셨잖아요.
가능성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는데요.
네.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여기가 틀림없이 펑크가 나긴 나는데 그게 추가 돌면 밑에 있는 빵 뚫릴 수 있죠. 삼 조까지 뚫리는 거죠. 국민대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내용 중에서 정확하게 임상생명학과가 최저 합격자가 사 점 육 등급이 나옵니다. 대부분이 이 등급 초반과 중반의 성적이고요. 유일하게 임상생명학과만 최저 사 점 육의 펑크가 났습니다. 저희 에듀시크릿은 연세대 계열 최저점 펑크 육 년 적중이라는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나침반 삼육오라는 교육 월간지에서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에듀시크릿에 대한 기사 내용입니다. 에듀시크릿은 이뿐만 아니라 이오 학년도 수시에서 전국 약대 최저점 교과 일반 전형 합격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학생은 일반고 학생이고요. 내신 일 점 육일 등급의 학생이었고 전국 약대에서 최저점으로 교과 일반 전형에서 합격을 하였습니다. 또한 수시에서 서울대 의대 일반 전형에 합격을 했고요. 일반고 이 점 영 등급 학생이 네, 서울대 일반 전형에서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과 전형에서 한양대학교에서 에너지공학과가 전체 자연계에서 최하위권의 펑크가 발생했고 에듀시크릿에서 정확하게 적중을 하였습니다. 이, 사 학년도에서는 국민대학교 교과 전형입니다. 일반고 사 점 육 등급 학생이 펑크 합격했던 바로 임상생명학과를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 학년도에 이어서 이, 오 학년도에서도 국민대학교 교과 전형입니다. 일반고 삼 점 삼팔 학생을 자연계 전체 최저점 펑크학과였던 식품영양학과에 합격을 시켰습니다. 이, 사 학년도, 이, 오 학년도 연달아서 이 년 동안 국민대학교 교과정에서 최하위권을 적중하는 기록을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여러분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생기부를 잘 분석하시고 또한 치밀하게 여섯 개의 카드를 잘 세우신 다음에 그 중에서 한 장 또는 두 장의 과감한 상향 지원 전략을 잘 세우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에듀시크릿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도 상향 펑크 합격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수시 지원 전략을 잘 짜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드립니다. 파이팅입니다.